어때?
좋긴 하네. 복잡한 생각 없어지고.
나도 참 좋더라고.
자주 와?
응. 마음이 답답할 때, 소리가 듣고 싶을 때, 뭐 하는지 궁금할 때, 보고 싶을 때. 그래서 너한테 찾아가는 건데.
나 같은 사람한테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.
나도 이런 적은 처음인데 그냥 너 옆에 있어주고 지켜주고 싶어. 나 못 참겠는데 키스해도 돼?
자라난 나의 마음을.